아니 진짜 범인 아니 진짜.
범인처럼 생겼어.
이건 범인.
아닌데요?
아니, 씨.
범인이야.
아 이거 진짜 범인이.
시민?
말이 안 돼.
시민이야.
아
아닌데요?
어, 이 사람 범인이야.
범인, 범인.
나 이거 봤어.
시민이신
왜?
아니, 뭐야?
뭉치 아닌가요?
여기 손 위에 한세 올리고 계시는데.
아니, 범인.
코난 범인 맞추기 할래요?
아닌가?
해볼까요?
우리 토론을 하는 거야. 어,
범인이 아닙니다.
범인같이 생겼
범인인 것 같아요.
범인이 아닙니다.
아닌 것 같은 게 한데.
같은데요?
여러분 그렇게 관상을 사람을 막 그렇게 의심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
맞는 것 같은데.
범인
뭐야?
범인 아닙니다.
범인이야.
케이크 들고 있는 게.
아, 이게 어떻게 범인이에요.
어,
<laughs>
시민인데?
봐요, 님들아. 봐봐 이런 사람이 범인이 누가 범인 관상이잖아요,
범인이다, 범인이다.
아, 아니,
지금.
아니,
아니잖아.
죄송합니다.
범인이다, 이거.
범인 관상인데?
범인?
아 아닙니다. 범인 아닙니다.
아니,
아니, 진짜.
범인 아닙니다. 범인 아닙니다.
범인이다, 범인이다.
그냥 저기 답장도 아니냐고.
야, 누가
범인 관상인데?
둘 다 범인으로 보이네.
아니 진짜 범인 아닙니다.
관상이 범인인데?
아니 진짜 범인 아님 진짜.
범인처럼 생겼네.
이건 범인.
아닌데요?
아니, 씨.
아니야.
아니 무죄 추정의 원칙 몰라요?
<clears throat>
이거
누가 봐도 범인이잖아.
얘, 실눈캐는 범인이, 아니,
범인이죠. 아이.
뭐야? 범인처럼 생겼.
범인 같이 생겼어.
왜?
범인같이 생긴 건 좀 너무하긴 하네.
아니, 얘들아. 어, 범인이다.
누가 봐도 범인 관상인데?
시민, 시민, 시민,
아 이런 분들은 시민입니다. 얘가 범인이에요. 진짜 범인 같은 말이 안 됩니다.
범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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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인.
오, 드디어 맞췄어.
엄청나게 생겼어.
네, 시민입니다.
눈가리가 왜 저래?
<laughs>
아, 근데 왜 이렇게 잘 맞춤?
그니까.
약간 메이드는 범인 아닐까?
그럴.
아 얘도 시민인 것 같아.
그런데?
코난 봤는데도 모르겠네, 이거.
얘도 시민임.
시민, 시민.
얘도 시민임. 얘
시민?
또 나온 실눈캐?
아 헷갈린다. 얘도 시민 같아.
실눈캐는 근데 범인이야.
아닌데?
아니네.
아니, 시민이잖아. 저번부터 계속 시민 아니었냐고.
얘가 범인, 얘가 범인. 이거 범인, 이거 범인임, 범인.
시민, 시민. 시민처럼 생김.
시민?
아 이거 진짜 범인임.
시민?
말이 안 됨.
<laughs>
시민이야.
아니야.
말이 안
어? 누가 봐도
아
되네요, 진짜.
범인 관상인데?
얘가 범인이다. 얘가 범인이다. 넌 나가라.
이분이 아니.
아니,
어,
어, 아닌데?
<laughs>
범인?
너 시민이다. 얘는 시민임.
아니야, 시민.
시민. 아니,
아니,
아니 씨, 안 해.
<laughs>
아, 오케이. 하는 반대로 생각해봄. 얘 시민 같으니까 범인일게.
범인.
범인. 오,
어, 얘 시민할게.
시민. 유명한 팀장 닮았는데?
오, 그렇네. 오, 시민이다.
오,
야, 얘 보자마자 범인
범인,
범인, 범인, 범인.
생각했으니까 시민할게.
아닌데?
뭐야, 사각한데?
범인이야.
눈이 초롱초롱했잖아.
범인?
누가 봐도 범인처럼 생겼는데?
범인.
아닌데?
<laughs> 너무해.
아니,
죄송합니다.
이런 애들은 시민이나. 아닌데.
<laughs>
잘생겼네.
시민, 시민.
범인처럼 생겼다.
시민이라 했는데 범인이라 적어요?
아니요.
제 촉을 한번 믿어봤습니다. 시민인가?
<laughs> 시민.
범인이십니다.
아,
아닌데요?
어, 이 사람 범인이야.
범인, 범인.
나 이거 봤어.
시민이십니다.
아니, 뭐야?
왜?
아니,
시민이십니다.
왜?
아니, 뭐야?
아니, 뭘 본
다르게
감사합니다.
거야 도대체?
생겼.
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
시민.
뭉치 아닌가요?
아니, 뭉치 아버님 같아.
뭉치상이니까 시민.
시민.
왜 다 코에서 수염이 나와?
이분 범인이십니다. 나중에 밝혀지면 그냥 눈 뒤집고서 그냥 화내면서 그냥 내가 그랬어 하실 관상입니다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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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실하게 생겼는데?
시민?
시민?
이랬는데 범인인 거임.
아, 너무 건실하게.
사악하게 웃을 것 같아.
어?
네.
어,
<laughs>
정확하게.
네, 이분은 콧수염이 너무 범인 같습니다.
시민?
시민?
아닌데.
이 저기요.
<laughs>
아,
범인 관상인데 눈꼬리가 올라가 있는 거 보니까.
범인.
<laughs>
오. 야, 아까 나오지 않았어?
시민 아니야?
그러니까 범인 아니야?
아니, 자꾸 어디서 뱀 같은데.
시민인 거요?
네, 시민이십니다, 이분.
64세인데 이렇다고?
왜?
범인.
<laughs>
어, 잘생겼어.
관상이 딱.
시민이야.
약간 흑인
아니, 시민 같은. 근데 진짜 시민이다, 이건 진짜 말이 안 돼.
형사 같은데?
범인같이 생겼는데? 범인 같?
아니, 아니요.
<laughs>
범인이면 말이 안 돼. 봐봐, 시민이잖아.
흑인하시는
얘가 범인같이 생겼네.
범인.
이랬는데 시민이죠.
근데
넌 진짜 범인.
범인.
땀 흘리는 거 보니까
시민.
뭐야?
저기 손 위에 한세 올리고
<laughs>
아니, 범인인데?
계시는데.
<laughs>
어,
20대.
한세가 말해봐 한번. 제 범인이니 아니니.
아, 저는, 약간, 범인 같습니다.
오,
어,
음.
진짜 한세가 맞았네.
그니까.
<laughs> 제가 옆에서 목격했어요.
<laughs>
<laughs>